살아온 날들을 뒤돌아보면 인생이라는 것은 마치 깊은 산속에 옹달샘을 찾아가는 과정과도 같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맑은 물소리만 듣고도 흥분해서 소리를 지르고, 내가 남들보다 먼저 그 샘을 발견했다고 동네방네 떠들며 자랑하고 싶어 하죠. 하지만 정작 그 샘물 앞에 서서 깊은 갈증을 해소하고 나면 남는 것은 오직 고요함뿐입니다. 그 고요함 속에서 우리는 비로소 깨닫게 됩니다. 내가 가진 것을 입 밖으로 내뱉는 순간 그 귀한 가치가 공기 중으로 흩어져 버린다는 사실을요. 저는 올해로 100년이 넘는 시간을 살았습니다. 한국 현대사의 격동을 온몸으로 겪었고, 수많은 사람이 부와 명예를 쌓았다가 한순간에 무너지는 것을 곁에서 지켜보았습니다. 사람들은 흔히 묻습니다. 교수님, 어떻게 하면 노년을 평안하고 품격 있게 보낼 수 있습니까? 그럴 때마다 제 마음속에 떠오르는 대답은 명확합니다. 그것은 바로 비우는 지혜와 입을 닫는 용기입니다. 특히 50살, 60살을 넘어 인생의 황혼기에 접어드는 분들에게 꼭 들려주고 싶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젊었을 때는 잘 모르지만 나이가 들수록 말은 곧 운명이 됩니다. 내가 한 말이 나를 살리기도 하고, 내가 무심코 내뱉은 자랑 한마디가 노년의 평화를 송두리째 앗아가기도 합니다. 사람들은 흔히 나이가 들면 지갑은 열고 입은 닫으라고 말하지요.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을 닫아야 하는가를 아는 것입니다. 똑똑한 사람일수록, 지혜로운 어른일수록 절대로 자랑하지 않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것을 지키지 못하면 아무리 돈이 많고 사회적 지위가 높아도 그 끝은 외롭고 초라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자랑은 타인에게 박수를 구걸하는 행위이며, 그 구걸은 결국 상대방의 마음속에 질투와 시기라는 독초를 심기 때문입니다. 특히 한국 사회처럼 서로의 삶을 밀접하게 들여다보는 문화권에서는 더욱 그렇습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마음은 어디를 향하고 있습니까? 혹시 누군가를 만났을 때 나의 성공, 나의 자식, 나의 재산을 이야기하지 않으면 불안하지 않으신가요? 내가 이만큼 잘 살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어야만 비로소 대접받는다고 느끼시나요?
만약 그렇다면 여러분은 지금 스스로의 노후를 위태롭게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만난 수많은 인재와 부자들 중 진정으로 행복한 마무리를 하신 분들은 한결같이 겸손이라는 옷을 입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빛을 스스로 가릴 줄 아는 도광양회 도광용크의 지혜를 실천했지요. 빛을 너무 밝게 비추면 주변 사람들의 눈이 멀고 결국 그 화살은 자신에게 돌아옵니다. 이제부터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단순한 처세술이 아닙니다. 100년이라는 세월이 저에게 가르쳐준 인간의 영혼과 운명을 지키는 엄중한 가르침입니다. 만약 당신이 50살이 넘어서도 여전히 이것들을 자랑하고 있다면 고통은 결코 당신 곁을 떠나지 않을 것입니다. 이 말을 무겁게 받아들이셔야 합니다. 인생의 후반전은 화려한 무대가 아니라 깊고 푸른 숲길을 홀로 걷는 고요한 시간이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제 그 세 가지가 무엇인지, 왜 그것들이 노년의 재앙이 되는지 하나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가장 쉽게 빠지는 유혹 중 하나가 바로 돈 자랑입니다. 특히 평생을 열심히 일해 노후 자금을 마련했거나 남부럽지 않은 자산이 생겼을 때 사람들은 은근히 이를 드러내고 싶어 합니다. 내가 이번에 강남에 아파트를 하나 더 샀네. 우리 집은 노후 걱정 없을 만큼은 모아뒀지 하는 식의 말들이지요. 하지만 여러분, 제가 100년을 살며 가장 뼈저리게 느낀 사실은 돈은 생물과 같아서 주인이 교만해지는 순간 독니를 드러낸다는 점입니다. 한국 사회에서 재력은 곧 힘으로 인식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모임에 나가면 자신의 지갑이 두둑하다는 것을 보여주어 대접받으려 합니다. 하지만 노년에 내뱉는 재물 자랑은 존경을 불러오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당신 주위에 있던 진실한 사람들을 떠나보내고 그 자리를 사냥꾼들로 채우게 만듭니다. 당신이 부유하다는 소문이 나면은 그때부터 당신의 친구는 사람이 아니라 당신의 돈이 됩니다. 정작 내가 몸이 아프거나 마음이 지칠 때 진심으로 손을 잡아줄 사람은 사라지고 오직 내 주머니를 노리는 가식적인 웃음들만 남게 되는 것이죠. 더 무서운 것은 재물 자랑이 가족 간의 불화를 일으키는 씨앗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자식들에게 내가 가진 재산을 미리 자랑하거나 과시하면 자식들은 부모의 건강보다는 부모가 남길 유산에 더 큰 관심을 두게 됩니다. 아버지는 저렇게 돈이 많은데 왜 지금 나를 도와주지 않을까 하는 원망이 싹트고, 형제들 사이에는 시기와 질투가 자리 잡습니다. 이것이 바로 부의 역설입니다. 내가 나를 지키기 위해 모은 돈이 내 입을 통해 나가는 순간 내 노후를 파괴하는 무기가 되어 돌아오는 것입니다. 에너지의 관점에서 보아도 그렇습니다. 돈은 아주 무겁고 날카로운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을 겸손이라는 보자기에 잘 싸서 깊숙이 보관하면 내 삶을 지탱하는 든든한 뿌리가 되지만, 그것을 밖으로 꺼내 휘두르면 주변 사람들의 마음을 다치게 합니다. 타인의 열등감을 자극하고 그들의 마음속에 나는 왜 저렇게 살지 못할까 하는 부정적인 에너지를 심어주는 것이지요. 그 원망의 에너지는 결국 나에게 돌아와 나의 평안을 해치게 됩니다. 노년의 진정한 부자는 돈이 많은 사람이 아니라 돈이 있다는 사실을 남들이 모르게 하면서도 그 돈을 가치 있게 쓸 줄 아는 사람입니다. 자랑하지 않아도 은연중에 풍기는 여유, 그리고 어려운 이웃을 위해 조용히 건네는 손길에서 나오는 품격이 진짜 부의 향기입니다. 곳간에서 인심 난다는 말이 있지만 그 인심은 조용할 때 비로소 빛을 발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지금 남들보다 조금 더 가졌다면 그것을 행운으로 여기고 입술 사이에 단단히 가두십시오. 당신의 통장 잔고가 얼마인지, 당신이 얼마나 비싼 옷을 입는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당신이 그 재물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얼마나 겸손하게 이웃과 어울릴 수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재물 자랑은 노년의 평화를 갉아먹는 가장 치명적인 벌레임을 명심하십시오. 비어있는 수레가 요란한 법입니다. 꽉 찬 수레는 소리 없이 조용히 길을 갑니다. 여러분의 노후도 그렇게 소리 없이 깊어가는 풍요로움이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흔히 자식 농사가 제일이다라는 말을 입에 달고 삽니다. 평생을 자식 뒷바라지에 헌신해온 우리 한국의 부모들에게 자식의 성공은 곧 나의 성공이고 자식의 명예는 곧 나의 명예처럼 느껴지기 마련이지요. 그래서 친구들을 만나거나 모임에 나가면 자식들이 어느 대학을 나왔는지, 어느 대기업에 들어갔는지, 혹은 얼마나 좋은 배우자를 만났는지를 늘어놓느라 시간 가는 줄 모릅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것이 노년의 인간관계를 망치고 자식의 앞길까지 가로막는 무거운 업보가 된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자식 자랑은 듣는 사람에게 기쁨을 주기보다 소외감과 박탈감을 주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나는 내 자식이 대견해서 하는 말이지만, 그 말을 듣는 친구 중 누군가는 자식 문제로 밤잠을 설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취업이 안 되어 방황하는 자식을 둔 부모, 혹은 몸이 아픈 자식을 지켜보는 부모 앞에서 내 자식의 승진 소식을 전하는 것은 그들의 가슴에 비수를 꽂는 일과 다름없습니다. 자랑은 하되 시기는 사지 말라는 말이 있지요. 하지만 자식 자랑만큼은 시기를 사지 않기가 참으로 어렵습니다. 타인의 고통을 배려하지 않는 자랑은 결국 나를 외톨이로 만듭니다. 더 깊이 생각해 볼 점은 자식은 결코 부모의 소유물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자식이 이룬 성취는 그 아이가 흘린 땀의 결과이지 부모가 뽐낼 훈장이 아닙니다. 부모가 밖에서 자식 자랑을 일삼을수록 정작 그 자식은 부모의 기대라는 거대한 벽에 갇히게 됩니다. 부모의 자랑거리가 되기 위해 자신의 삶을 희생하게 되거나 혹여나 실패했을 때 부모의 얼굴을 보지 못할까 봐 전전긍긍하게 되지요. 이것은 사랑이 아니라 집착입니다. 진정으로 자식을 사랑하는 부모는 자식의 성취를 세상에 떠벌리는 것이 아니라 그 아이가 삶의 무게에 짓눌리지 않도록 묵묵히 기도로 응원해 주는 사람입니다. 저는 100년을 살며 수많은 가정을 보았습니다. 밖으로 자식 자랑이 요란했던 집치고 그 끝이 화목한 경우를 보기 힘들었습니다. 자랑이 커질수록 자식의 부담은 늘어나고 부모와 자식 사이의 대화는 성과 중심의 차가운 보고서처럼 변해갑니다. 반대로 자식이 무엇을 하든 그저 건강하게 제 몫을 다하는 것에 감사하며 입을 무겁게 가진 부모들의 가정은 세월이 흐를수록 깊은 존중과 신뢰가 쌓이는 것을 목격했습니다. 여러분, 자식이 잘 되었다면 그것은 오롯이 그 아이의 복으로 돌리십시오. 그리고 누군가 자식 소식을 묻거든 그저 제 밥벌이하며 건강하게 지내는 것에 감사할 뿐이라 네라며 겸손하게 미소 지으십시오. 그것이 자식의 앞날에 복을 더해주는 길이며 주변 사람들과 따뜻한 관계를 유지하는 비결입니다. 노년의 품격은 내 자식이 얼마나 잘났는가를 증명하는 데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자식의 성공 유무와 상관없이 나 스스로가 한 인간으로서 얼마나 평온하고 단단한 내면을 가졌는가에서 나옵니다. 자식이라는 이름의 훈장을 내려놓을 때 비로소 여러분은 자식에게는 존경받는 부모가 되고 친구들에게는 곁에 머물고 싶은 편안한 이웃이 될 것입니다. 인생의 후반전은 남의 인생이 아닌 오직 나의 영혼을 돌보는 시간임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나이가 들수록 자기도 모르게 입버릇처럼 하는 말이 있습니다. 바로 나 때는 말이야, 혹은 내가 왕년에 무엇을 했는지 아는가라는 말입니다. 인생의 가을을 지나 겨울을 준비하는 분들에게 과거는 가장 소중한 자산이자 추억이겠지요. 하지만 여러분, 과거의 영광을 현재로 끌어와 자랑하는 것만큼 노년을 초라하게 만드는 일도 없습니다. 그것은 마치 이미 시들어버린 꽃을 붙들고 그 향기가 여전하다고 우기는 것과 같습니다. 과거의 공적이나 내가 얼마나 잘 나갔는지를 늘어놓는 행위는 역설적으로 지금의 내가 그때만큼 빛나지 않는다는 사실을 만천하에 공포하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사람들은 현재 당신이 누구인지에 관심이 있지 수십 년 전에 당신이 어떤 자리에 있었는지는 궁금해하지 않습니다. 특히 젊은 세대와의 관계에서 내가 다 해봐서 아는데라며 자신의 경험을 절대적인 지혜인 양들이 대는 것은 대화를 단절시키는 가장 빠른 길입니다. 그들이 보기에 그것은 지혜가 아니라 낡은 고집이며 권위가 아니라 소외된 자의 외침일 뿐입니다. 지혜라는 것은 내 입으로 나는 지혜롭다고 말하는 순간 사라집니다. 참된 지혜는 상대방이 묻기 전에는 침묵하는 법이며 설령 묻는다 하더라도 조심스럽게 의견을 얻는 겸손함을 갖춰야 합니다. 저는 100년을 넘게 살면서 수많은 철학적 고민을 하고 책을 썼지만 여전히 제가 아는 것이 전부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세상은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빠르게 변하고 어제의 정답이 오늘의 오답이 되는 경우를 수없이 보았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지혜를 자랑하는 사람은 성장이 멈춘 사람이지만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하고 침묵하는 사람은 죽는 순간까지 배우고 깨닫는 사람입니다. 또한 과거에 내가 겪었던 고생이나 희생을 훈장처럼 내세우며 보상을 요구해서도 안 됩니다. 내가 너희를 어떻게 키웠는데, 내가 이 회사를 어떻게 일궈냈는데 라는 말은 주변 사람들에게 무거운 부채감을 안겨줍니다. 사랑과 헌신은 주는 것으로 그 가치가 완성되는 것이지, 나중에 돌려받기 위해 적립해두는 채권이 아닙니다. 내가 베푼 것을 스스로 잊어버릴 때 비로소 그 공덕은 하늘에 쌓이고 주변 사람들의 진심 어린 존경으로 돌아오는 법입니다. 여러분, 이제 그 무거운 과거의 훈장들을 가슴에서 떼어내십시오. 화려했던 시절의 명함도, 남들에게 자랑하고 싶은 특별한 경험도 그저 아름다운 추억의 상자 속에 넣어두십시오. 지금 여러분 앞에 있는 사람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그럴 수도 있겠구나, 내가 배울 점이 있네라며 고개를 끄덕여 주는 것. 그것이 바로 노년이 가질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지혜이자 최고의 예술입니다. 과거를 자랑하는 사람은 뒤를 보고 걷는 사람입니다. 뒤만 보고 걷다 보면 발밑의 돌부리에 걸려 넘어지기 십상이지요. 비록 다리에 힘이 없고 눈이 침침해질지라도 우리는 앞을 보고 걸어야 합니다. 오늘 내가 만나는 사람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고, 나의 지식을 뽐내기보다 상대의 마음을 읽어주는 침묵을 선택하십시오. 그때 비로소 당신은 나이만 먹은 노인이 아니라 모두가 곁에 머물며 닮고 싶어하는 참된 어른이 될 것입니다. 낡은 지혜를 버리고 맑은 영혼으로 대화할 때 당신의 노년은 비로소 완성됩니다. 인생이라는 긴 여정의 끝자락에 서서 돌아보니 결국 우리 삶에 남는 것은 얼마나 가졌느냐가 아니라 어떤 향기를 남겼느냐는 것이었습니다. 돈과 자식, 그리고 과거의 명예라는 세 가지 굴레에서 벗어나 입을 다물 줄 아는 지혜를 가질 때 비로소 인간의 영혼은 가장 맑은 향기를 내뿜기 시작합니다. 저는 이것을 비움의 완성이라고 부르고 싶습니다. 우리는 평생을 무언가를 채우기 위해 달려왔습니다. 더 많은 재물을 쌓아야 안심했고, 자식이 남들보다 앞서가야 어깨를 폈으며, 나의 유능함을 증명해야만 존재 가치를 느꼈지요. 하지만 100년을 살아보니 그 모든 것은 결국 흐르는 강물 위에 쓴 글씨와 같았습니다. 세월이라는 강물이 한번 휩쓸고 지나가면 흔적도 없이 사라질 것들에 우리는 너무 많은 마음을 쏟으며 살아온 셈입니다. 특히 노년의 자랑은 그 덧없는 글씨 위에 덧칠을 하는 것과 같아 하면은 할수록 삶만 더욱 무거워질 뿐입니다. 이제 여러분께 당부드리고 싶습니다. 50살을 넘고 60살을 지나 황혼의 길목에 들어섰다면 이제는 세상을 향해 나를 드러내려는 욕심을 내려놓으십시오. 누군가 당신을 무시하거나 알아주지 않는다고 해서 서운해할 필요도 없습니다. 진정한 보석은 어둠 속에서도 스스로 빛을 내는 법이지, 남이 전등을 비추어 주어야만 빛나는 유리 조각이 아닙니다. 타인의 인정에 목마른 삶은 죽는 순간까지 갈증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스스로를 귀하게 여기고 굳이 말하지 않아도 내면의 평화를 유지하는 것이야말로 노년이 가질 수 있는 가장 큰 승리입니다. 혹시 누군가로부터 상처를 받거나 모욕을 당하는 일이 생기더라도 구구절절 변명하거나 맞서 싸우지 마십시오. 그럴 수도 있겠지라는 너그러운 마음으로 허허 웃어 넘길 수 있는 여유, 그것이 바로 100년을 산 이가 터득한 최고의 처세술입니다. 내 안이 가득 차 있으면 남의 비난이 들어올 틈이 없고, 내 안이 비워져 있으면 어떤 공격도 나를 맞히지 못하고 지나가 버립니다. 인생의 후반전은 화려한 불꽃놀이가 아니라 깊은 밤을 밝히는 은은한 등불이어야 합니다. 내 재산이 얼마인지 숨기고 자식의 성공을 가슴에만 묻어두며 과거의 영광을 잊고 오늘을 겸손하게 살아가는 당신의 모습은 주변 사람들에게 소리 없는 울림을 줄 것입니다. 말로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삶의 태도로 보여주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후대에 남겨줄 수 있는 가장 값진 유산입니다. 여러분, 인생은 짧고도 깁니다. 하지만 그 끝은 언제나 고요합니다. 그 고요함 속으로 들어갈 준비를 하십시오. 자랑하고 싶은 마음이 목구멍까지 차오를 때마다 한 번 더 깊은 호흡을 내뱉으며 침묵의 단맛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남에게 보여주기 위한 삶이 아닌 오직 나의 영혼과 신 앞에 부끄럽지 않은 삶을 꾸려나가십시오. 오늘 제가 드린 이 말씀들이 여러분의 남은 생을 더욱 평온하고 품격 있게 만드는 작은 등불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욕심을 버리고 입을 닫으면 비로소 마음의 귀가 열리고 세상의 아름다운 소리들이 들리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 평화로운 길 위에서 여러분 모두가 진정한 행복을 찾으시길 진심으로 빌겠습니다. 긴 시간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